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바스입니다. 오늘은 소녀전선 심층투영에 있는 대립행동 삼 다시 클리어 공략 한번 해볼 거고요. 요게 이제 움프 골격을 파밍하는 맵입니다. 이거 저도 아직 못 먹었는데, 아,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자, 그래서 오늘은 파밍 공략은 아니고 클리어 공략만 할 거예요. 사용하는 제대 같은 경우는 보자, 일 제대 요거 사용하고요. 그 다음 이 제대 라플 같은 경우는 이제 야간 장비를 다 꼈습니다. 그 다음 삼 제대 사용하고, 장갑병이 많기 때문에 뭐 망가소대나 있으면 좋고요. 자, 마지막 뭐 사 제대, 오 제대 같은 경우는 이제 더미입니다. 더미. 딱히 뭐 아무 인형이나 놓고 그냥 굴려도 되고, 딱 세 개만 있으시면 돼요. 주력군 세 개. 자, 그러면 클리어를 한번 가봅시다. 대립행동 삼 다시. 이거 이번에 해가지고 음, <laughs> 움프 골격이 나오면 좋겠는데. 아, 이거 뭐 백 티, 이백 티에도 안 나오는 분들이 있더라고. 자, 위에 하나 배치하고요. 그 다음 센터 하나 배치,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하나 배치. 딱 세 개 배치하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
私がいれば十分だ。ちゃんと見てて。
이번에 그 뭐지? 움프 이제 개조도 예약이 돼 있고, 그래서 이게 장비가 나오면 좋을 텐데. 자, 맨 처음에는 삼 제대를 자, 검콩 있는 대로 위로 올립니다. 빨콩이 아니고 검콩이라 가지고 뭐 쉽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.
愚 か者め。
자, 드르륵 하면 잡힙니다.
よーし、これでバッチリです。
제가 이거 예전에 깰 때는 되게 힘들었거든요.
読み通り。あらゆる状況で使える武器。
야간전이기도 하고 뭐 그때는 소대가 제대로 안 갖춰져 있어가지고 고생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이제 진짜 딱 필요한 제대, 뭐 필요한 인형들 딱 만들어 두니까 훨씬 편합니다.
それが私だ。
예전에 비하면. 자, 이 제대를 위로 쫙 올려가지고 자, 헬리포터 먹어주고요. 이러면 포인트가 딱 맞죠? 초반에는 포인트가 나오시면 안됩니다. 딱딱 이제 필요할 만큼만 다 사용하시고 효과적으로 거점이나 뭐 헬리포트 이런 걸 다 먹어야 돼요. 턴이 많긴 한데 저 턴이 이제 삼 턴을 또 제외하고 생각해야 돼서 어떻게 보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넉넉하다고 할 수는 없고요. 자, 레이더 기지 먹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 더미를 하나 배치하시고, 보급 봐야 돼요. 보급 필요 없습니다. 자, 위로 한 칸 올립니다.
아마 요 턴까지도
皆さん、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이동 포인트가 딱 맞을 거예요. 자, 뭐 이거 원래 와리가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하겠습니다.
安らか に私もう遅い。ほら、感謝しなさいよ。
이거 한 대도 안 맞고 깨야 되거든요, 원래는. 근데 귀차니즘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지 않겠고요. 자, 헬리포트 먹고 그 다음에 여기도 헬리포트 먹고 턴이 딱 맞습니다, 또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더미 하나는 저 오른쪽 제대가 아래쪽 내려갈 때 그때 배치할 겁니다.
皆さん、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센터맵 같은 경우는 이제 기차놀이를 또 해야 되고요.
安らかにもう、
もう 遅い。
자, 센터에 기차놀이 하실 때 타이밍을 좀 어긋나게 맞추시면 다 깨놓고 못 깰 수도 있습니다.
ほら、感謝しなさいよ。
어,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됐고. 아, 요거 제대가 없어도 되겠는데? 더미 여기 원래 하나 뽑아야 되는데 이 헬리포트 이쪽으로 드래곤이 안 왔거든요? 이거 괜찮겠는데? 그냥 한번 해볼까? 어, 이제 약간 고민되네. 이거 어떡하지? 더미를 뽑는 게 빠르긴 한데. 아, 그럼 더미 뽑겠습니다. 네, 더미 뽑고 해볼게요.
何の意味、私。
あなたに脊髄なんか必要ですか？
이게 제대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원래는 제가 네 개 제대로 클리어하려고 했었는데, 자, 그냥 뽑는 게 낫겠다. 이거 원래 권총 있어야 되는데 제가 권총 너무 귀찮아서 그냥 요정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야간전은 권총 좀 놓고 다녀야 되거든요. 아, 이거 뭐야, 더미가 왜 이렇게 다 튼튼하지? 자, 아무거나 대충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로 여기 아래쪽 쭉 뚫으시면 되겠습니다. 왼쪽처럼. 자, 삼제대는 이거 이동 안 시켜도 되고요. 어차피 이제 빨콩이 주위 돌기 때문에 딱히 안에서 이렇게 이동 안 하셔도 됩니다. 어, 맞다. 보급은 괜찮겠죠? 자, 올라갑시다. 아이고, 이거 진짜 클릭이 좀 힘들어서 여기가 되게 빡칩니다, 이쪽. 자, 먹어주고 턴 남네? 턴 남으시면 아래쪽 이제 레이더 기지 먹어주세요. 됐어. 그러면 깔끔하네. 하긴 오른쪽에 더미 하나 뽑는 게 턴이 이렇게 딱 맞긴 합니다.
자, 일 제대죠?
皆さん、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또 잡아주시고. 또 이번에 안구사랑 그 마일리 수영복 스킨이 나온다는데,
誰にでも救われるか、この火力。
もう遅い。
아, 이것도 탐납니다.
ほら、感謝しなさいよ。
제가 또 마일리 안구사랑 또 지금 서약까지 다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스킨을 한번 또 노려봐야겠구만. 제가 작년 이제 여름 때는 소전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수영복 스킨이 없거든요, 제가. 그래서 매우 지금 탐나는 상황입니다. 수영복 스킨이 하나도 없어. 아, 자, 가기 전에 이거 보급 채우시고 가셔야 돼요. 따라란. 보급은 언제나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꽉 채워주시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
皆さん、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뭐 굳이 보급 채울 수 있는데 안 채우고 아슬하게, 아슬아슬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
安らかに眠もう遅い。ほら、感謝しなさいよ。
어, 저는 그렇게 못합니다. <laughs> 약간 보급에 아주 민감해서, 이게 호의 때문에 그런가? 아, 하여튼 보급이 좀 안 채워져 있으면 불안합니다, 저는. <laughs> 이거 더미도 보급 안 채우고 있는데 살짝 거스리고요. 자, 이제대 보급을 채워주시고, 왼쪽처럼 오른쪽도 이렇게 두 개 돌리시면서 길 뚫으시면 되겠습니다. 턴은 어차피 남아돌기 때문에 쭉쭉 가시면 되고요.
正義が 勝つ。
그리고 오른쪽 뚫을 때는 벡터 하나 있으시면 뚫기 되게 편합니다.
私の目的はたった一つ。
화염병으로 다 녹일 수가 있기 때문에. 드래곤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뭉쳐 있어서 화염병 던지면 아주 그냥 살살 녹거든요. 자, 이쪽 또 내려가고요. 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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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때려주고,
お前の罪を数えろ。
여기다가 이제 소프 이번에 개조시키면 집어넣고, 소프랑 보자, 엠 십육이랑 저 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완성이 더 됐습니다, 소대가. 자, 한 칸 더 가고, 일 제대 좀 더 내려야겠네. 턴이 좀 남죠. 남으시면 이거 좀 더 내리셔도 좋습니다. 보자, 삼 제대도 이제 내려도 되겠는데? 내려버릴까? 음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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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좀만 기다려보자. 굳이 집 내릴 필요가 없지.
자, 거점 먹고요. 왼쪽 오른쪽 잘 뚫고 있죠? 지휘부가 메뉴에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거점이 이제 맨 아래 왼쪽 편에 박혀있기 때문에
正義が勝 つ。
이렇게 더미 이용하셔가지고 두 칸씩 먹어주시면 아주 빠르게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뭐 본인이 제대가 더 많다 그러면 이제 더 편하겠죠. 자, 빨콩도 이제 내려오고 있고, 자, 헬리포트를 먹었고, 보급이 없네요. 보급 채우고 갈게요.
正義が勝つ。
あなたに脊髄なんか必要ですか？
아, 안구사 좋아. 엠브이피구만. 옛날에는 잠탱이가 좀 되게 엠브이피 많이 먹고 세고 그랬는데 요즘은 오성 인형들이 많이 나다 보니까 뭐 잠탱이가 지금 약하다는 거 아닙니다. 아직도 센데, 근데 센 인형들이 너무 많네 요즘은. 개조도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. 자, 이번에 소프 개조하고 움프 개조하고, 와, 개조 포인트를 많이 모아둬야 될 것 같아요.
心の声。 私はもう
지금 개조가 하도 많다 보니까 거의 사성급 인형 개조시키려면 코어 백 개 넘게 들고 기억 조각도 삼천이백 개였나? 어, 꽤 많이 들거든요. 자, 요거 자, 왼쪽 뚫으실 때 여기 헬리포트를 드시고 하셔야 돼요. 이거 안 드시면 나중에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 가끔 이거 계산 잘못하셔가지고 빨콩 이렇게 돌다가 여기 통로를 먹어버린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여기 헬리포트를 안 드시면 여기만 먹히면 이게 끊어져 버립니다. 이 지휘부에서 내려오는 이 통로가 보급로 유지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위에 헬리포트까지 어차피 턴이 남기 때문에 이걸 드시고 가시는 게 아주 현명한 판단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됐다. 또 턴 넘기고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제 검콩이 있는데 검콩 잡아주시고 기차놀이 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쭉 가시면서. 아, 음, 골격이 안 나올까? 아, 제발 음골, 움풀 골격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. 이거 원래 드래곤 잡을 때 나오거든요.
心の声。
아, 이거 안 나오나?
私の目的はたった一つ。
움프 골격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.
이거 진짜 이백 트까지 하려면 아, 너무 고통스러운데. 자, 아래쪽 제대 쭉 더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보급이가 안 채워도 되는데 그냥 채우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이제 투입을 하시고 기차놀이 이제 진행할게요.
皆さん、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자, 콩콩은 이거 뭐 되게 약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잡아주시고,
夢のないやつには未来、ほら、 感謝しなさいよ。
이게 제가 이거 스태치킨도 되게 늦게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거 진짜 영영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 나오긴 하더라고요 또. 보자. 그 다음에 제대 뭐 한 칸 더 올리고요. 어차피 삼 제대를 이것도 내릴 겁니다. 이제는 지금 내릴까? 지금 내려도 상관없긴 한데, 어, 그냥 내려볼게요. 그러면 어차피 뭐 턴도 남겠다. 그냥 내려가지고 이제 굴려야겠구만. 자, 이제 거의 다 깨졌습니다. 진짜 이제 끝이 보이는 상황인데, 자, 빨콩 이 사이에는 집어넣을 필요가 없고 이렇게 뒤에 따라가시면 돼요. 뒤쪽으로 이동하고 이동하고, 자, 이렇게 내려가서 이 오른쪽 편 통로 개척하고, 그 다음에 삼 제대가 돌면서 왼쪽 편 루트 개척하시면 통로가 딱 만들어집니다. 자, 이 제대 보내가지고 드래곤 잡아주시고, 이제 진짜 끝났어요.
安心し、私の目的はたった一つ。
진짜. 보급도 이제 먹고 나서부터는 그냥 뭐 또 센터만 이동시키면 되기 때문에 힘든 것도 없고요. 자, 거점 먹어주시고, 여기 이제 위카 먹을 때부터 이제 보급도 확보가 됩니다. 딴딴따란. 아, 심심한데 뭐 할 거 없나? 어, 저 어차피 턴 많이 남으니까 어, 이쪽은 다 먹거든요 이제. 여기 좀 놀아야겠네. 자, 이쪽 하나 보내시고, 요거나 잡자. 할 게 없다. 짜짜라짜.
ここそうはさ私の目的は。
움프 골격이 여기서 나왔었나? 요거 잡으면 나온다고 했던 것 같긴 한데, 포탑. 지금 어차피 턴이 많이 남아서 제가 한번 잡아봤거든요. 아, 안 나오는구만. 됐다. 이제 뭐 또 턴 넘기시고요. 다음 턴부터 보급로 확보가 되겠네요. 여기 먹으면. 자, 이렇게 보시면 빨콩이 이 아래쪽으로도 돕니다. 이렇게 돌면서 이 보급로를 끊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두 칸 다 먹어두시고 다 미리 이렇게 확보를 하시면 빨콩이 이렇게 와도 다 먹기 전에 보급로 확보가 삼 턴 딱 됩니다. 자, 건설됐고 이제는 기다리시면 돼요. 그냥. 자, 봐봐. 삼 턴이기 때문에 이 빨콩이 이 레이더 기지 오른쪽 칸까지는 온단 말이에요. 근데 만약에 위에 헬리포트를 안 먹고 그냥 갔으면 이게 보급로가 끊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헬리포트 먹고 완벽하게 다 확보를 해두는 거고요. 자, 일 턴 더 확보됐고요. 삼 제대는 전투 피하면 되겠죠. 위로 올려서. 자, 위로 올라갑니다. 이러면 이제 막턴 클리어가 됩니다. 오케이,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. 자, 에스클. 자, 삼 다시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클리어하시면 되고, 그 나중에 이제 움프 골격 공략이라 할 것도 없긴 한데 파밍 공략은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공략과 플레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